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건강을 누리려면 자연 법칙을 따르라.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기혼이든 미혼이든 신체와 정신을 맑고 깨끗하게 보존하는 정결한 습관의 중요성을 깨닫는 이가 일천 명 중 한 명도 없다. 아픔과 질병은 분명 자연 법칙을 따르지 않고 생명과 건강의 법칙을 소홀히 한 결과이다. 우리는 자신의 거처인 육신을 잘 지켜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영혼과 몸과 정신을 다하여 그분을 섬기기 위해 우리는 살아있는 기계인 신체를 보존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면서도 신체와 거기 필요한 사항에 대해 한심할 정도로 무지하다. 우리가 세운 학교들은 철학을 연구하지만 정작 해야 할 것은 결연한 의지로 연구하지 않는다. 그들은 배운 대로 현명하게 실천하지 않으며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신체가 쇠퇴할 것도 알지 못한다. 이 문제에 관해 성경이 밝은 빛을 비추어 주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교훈에도 불구하고 단순하고 건강한 식사의 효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감받은 이들이 기록한 교훈에 대해 대부분 관심이 없다. 식습관에 거의 신경 쓰지 않으며 흡연, 음주, 육식이 늘고 있다. 그대는 주님의 소유이다. 창조와 구속으로 그분의 것이 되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은 두려우리만큼 놀랍게 창조된 신체의 보존에 대한 의무를 존중하도록 이끈다. 살아있는 기계 장치인 신체를 바로 알아야 한다. 그 놀라운 작동 원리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탐구해야 한다. 자기 보호를 실천으로 옮기라. 신체의 법칙을 거스르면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는 것이다. 우리의 창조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우리 존재를 지으셨고 인간의 신체를 창조하셨다. 그분은 도덕법의 창시자이자 신체 법칙의 창시자이시다. 육체적 삶과 건강에 관한 습관 및 행습에 부주의하고 무관심한 사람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다. 크레스 모음집 사십오에서 사십육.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북한 선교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북한의 복음화를 위한 선교사들이 잘 양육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